그래서 이 건물 거래할 때 상당히 많은 고생을 했는데, 원래 건물 거래할 때는 항상 고생을 하지만 해당 건물 같은 경우는 조금 더 많이 신경을 많이 썼던 것 같아요.
네. 네. 어떤 면 때문에?
사실 제일 중요한 거는 이 핵심 메인 상권에 있는 건물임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임대료 수준이 많이 높지 않았어요. 그 이유가 10년 이상 된 임차인분도 많이 계시고, 매도분 같은 경우는 저희가 화폐 가치가 이렇게 떨어지지 않고 건물 가격이 올라가기 전에 매입했기 때문에 임대 수익이 어느 정도 나오셨을 거예요.
어, 네.
그렇기 때문에 임대료를 크게 올리지 않았어요.
음,
매수인분은 사실 후발주자로 매입을 하다 보니까 이미 올라간 건물 가격에 비해서 임대료 수준이 조정이 안 되어 있어서 사실 이 부분을 해소하는 게 가장 큰 과제였는데, 전략적으로 저희가 접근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음, 네.
제가 건물 매입 단계 전부터 임차 관계를 다 파악하고 지금 잔금 치른 지 1년 된 것 같아요.
네.
이제 1년 됐는데 기존 임대료에 비해서 35%에서 40%가량 지금 임대료를 올린 상황이라서 지금은 그래도 건물을 매입하고 대출을 많이 받으셨음에도 불구하고 이자 감당에 있어서 힘들거나 그러진 않을 거예요.
올리신 거예요? 네. 근데 그러면은 그 원래 계시던 임차인분들의 반발은 없었어요?
네. 사실 뭐 워낙 오래 있었기 때문에 필수 불가결적으로 임차인분들을 교체해야 되는 상황이 있고, 권리금에 대한 부분이나 소통하는 게 제일 중요하죠.
네. 근데 어떻게 그래도 원만하게 합의가 잘 됐나 봐요.
그래서 고생을 좀 했습니다.
아, 원만하게 합의하느라.
네. 네, 맞습니다. <laughs>